오늘은 상주시에 있는 효곡재사에 나와 있습니다. 송량 선생은 임진왜란 때 의병 활동도 하셨고요. 또 유교 발전에 힘쓰기도 한 그런 분이십니다. 송량 선생은 낙산계를 조직해서 그 낙산계를 통해서 우리나라 최초의 의료시설인 존애원을 이곳 상주에다가 세우게 됩니다. 아주 큰 역할을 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효곡재사는 우곡 송량 선생을 기리는 건물이고 처음에는 증손자인 송령이 효곡서원으로 지었습니다. 그 뒤 천칠백팔십사 년에 강당 건물과 사당을 지금 이 자리로 옮겨왔고 효곡재사라고 해서 오늘까지 이어져 옵니다. 덕망 높은 학자인 송량 선생은 한강 정구의 추천으로 헌릉 참봉에 임명되었고 유곡도 찰방, 한성 참군 등을 역임하였습니다. 천오백육십육 년에 노기, 정국성 등과 함께 십삼 개 문중이 힘을 모아 낙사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요. 목련도 있고
낙사계는 애민정신을 앞세워 지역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일을 하였습니다.
나무도 있고.
그 가운데 하나가 우리나라에서 사설 의료기관으로는 처음으로 세운 존애원이 있습니다. 임진왜란으로 질병에 시달리는 상주 주민들의 고통을 덜어주려고 세운 존애원은 모든 이에게 열려있는 의료원이었습니다. 찾아오는 사람이 누구든 그 신분을 따지지 않고 모든 이에게 진료와 함께 약재를 내주었다고 합니다. 존애원이란 이름도 존심애물에서 온 말이라고 하는데요. 마음을 지키고 길러 남을 사랑한다란 뜻입니다. 송량 선생은 천육백이 년에 사헌부 감찰에 임명되었지만 나아가지 않고 후학 양성에 힘을 쏟으며 지내게 됩니다. 부모님이 상을 당했을 때는 삼 년 동안 시묘살이를 하는데요. 그때는 나물밥만 먹고 과일 등을 입에 대지 않았다고 합니다. 효를 실천한 송량 선생을 보며 사람들은 선생이 살던 소곡리 마을 이름을 효곡이라고 바꾸게 되었습니다.
효곡재사는 앞면 네 칸인데요. 가운데 두 칸은 대청으로 두었습니다. 효곡재사 현판이 대청 가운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안쪽에 보니까 백원당이라고 쓴 또 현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은 보니까 한 칸 반이 전부 다 온돌방으로 되어 있네요. 양쪽으로. 하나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문 한쪽 문에는 보면 가운데 쪽문이 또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누가 왔나 하고 보려면 이렇게 열어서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네요. 양쪽에 다 그렇게 똑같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쪽마루를 둔 온돌방은 한 칸 반 크기입니다. 그리고 건물에 쓴 기둥은 모두 원기둥으로 썼습니다. 효곡재사는 건물 바깥에도 그렇듯 안쪽에도 화려한 장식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차분한 느낌이 듭니다. 기단을 쌓고 그 위에 자연석 그대로 주춧돌을 놓아 기둥을 올렸습니다. 건물이 경사진 곳에 자리를 잡아 기단을 평평하게 쌓고 그 위에 백원당 건물과 또 그 뒤로 사당 건물을 두었습니다. 바닥에서 마루가 조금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나무로 층층 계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보통 다른 서원이나 한옥 건물에 가보면 마루 아래 디딤돌만 하나 놔두는 곳이 많습니다. 기단을 쌓았지만 앞쪽이 약간 낮아서 마루 끝이 더 높아 보입니다. 강당 대청 안쪽에는 이렇게 백원당이라는 현판을 걸어 놓았습니다. 지금도 불을 지필 일이 있을까 싶은데요. 아궁이는 온돌방 아래 놓여 있습니다. 온돌방 옆으로 쪽마루를 냈습니다. 마루와 담장 사이가 좁지 않아서 답답한 느낌은 없네요. 뒤쪽으로 돌아가면 사당이 있습니다. 담장 위로 배롱나무가 살짝 보이네요. 송량 선생도 불천위로 제사를 모시는데요. 불천위는 나라에 큰 공훈이 있거나 덕망이 높은 분을 영원히 사당에 모시며 제사를 지내는 것을 말합니다. 사당은 앞면 세 칸, 옆면 두 칸 반 크기이고요. 겹처마 맞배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석 주춧돌로 기둥을 세웠고요. 앞에는 반칸 깊이로 퇴칸을 두고 골판문 마감을 하였습니다. 사당 앞에는 아까 담장 너머로 살짝 보였던 배롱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삼백오십 년이 넘었고 보호수로 지정해 놓았네요. 횟수를 생각하면 조금 작은 듯하네요. 배롱나무는 거의 백 일 동안 꽃을 피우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한 계절을 피는 꽃이라 이렇게 심어 놓으면 사당에 모신 분이 백 일은 꽃과 함께 있어 덜 외롭겠네요. 배롱나무 나이를 보면 거의 효곡재사와 함께 시작된 걸로 보이네요.
효곡재사를 구석구석 돌아보고 이제 다시 길을 나섭니다. 푹푹 찌는 더위에 한 시간 넘게 머물렀더니 정말 더웠습니다. 문을 다시 잘 닫으면서 또한 고마운 마음 느낍니다. 잠궈 넣지 않고 이렇게 열어두면 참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 송량 일가의 충효열은 송량 선생과 그 아들 딸들이 보여준 효자와 절부에 대한 정려문 이야기입니다. 한 집에 효와 열의 두 절개가 있음을 숙종 때 고을 사람들이 감사에게 올렸고 그 뒤 천칠백이십구 년 영조 때 정려를 세웠습니다.
정려각 현판이 있네. 아버지와 아들, 딸, 일가족이 모두 다섯이 충, 효, 열의 도리를 다했으니
송량 선생의 아들인 송이회는 효성이 지극했는데요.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향교로 가서 위패를 깨끗한 곳에 묻은 뒤 부모를 모시고 백화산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왜구가 몰려와서 부모를 해치려고 하자 송이회는 앞을 막고 왜구에 대항해 싸우다가 안타깝게 최후를 맞이합니다.
노경 이거는 연령갑다.
이때 송이회의 동생인 송이필도 함께 최후를 맞게 됩니다. 두 아들이 희생해서 부모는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또 송량 선생의 딸은 노경근에게 시집을 갔고 노경근도 왜적의 피해를 입게 됩니다. 왜적들에게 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비록 남편과 죽을지언정 네 놈들을 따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요. 왜구는 그 말을 듣고 화가 나 오른팔을 베었다고 합니다. 끝까지 항거하던 송씨는 끝내 왜적에게 목숨을 잃고 맙니다. 막내딸은 정의갈에게 시집을 갔고 왜구를 피해 호남인 장수현에 가서 살았다고 합니다. 남편이 죽은 뒤 시어머니를 모시며 어렵게 살림을 꾸려갔는데요. 시어머니가 죽고 장사를 지낸 뒤 목을 메어 죽게 됩니다. 내가 남편을 따라 죽지 못한 것은 시어머니가 계시기 때문이었는데 이제 명이 박한 이 한 몸 어디로 갈 것인가 하며 통곡했다 합니다. 이렇게 한 집안에서 아버지와 아들, 딸 모두 다섯 사람이 효와 절부로 이름나 나라에서 정려를 내렸습니다. 정려각 편액이 걸려있는 건물은 맞배 지붕이고 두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려각이니 큰 건물은 아니고요. 나무 창살로 안쪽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왼쪽이 효자 정려이고 오른쪽이 절부 정려입니다.
오늘 한빛국가유산티비는 상주시 공성면 효곡리에 있는 우곡 송량 선생을 기리는 효곡재사와 또 우곡 송량 선생과 그의 아들, 딸 모두 다섯 분의 충효열을 기리는 송량일가 정려문까지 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